10월 8일 공시 브리핑입니다. 혜인은 원경희 전 공동대표가 사임함에 따라 원종식 단독대표 체제로 전환한다고 7일 공시했습니다. DRB동일은 타법인 증권 취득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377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7일 공시했습니다. 세아제강은 파업 철회에 따른 근로자 복귀로 포항과 창원 특수강 공장 일부 설비의 생산이 재개됐다고 7일 공시했습니다. 생산 재개 분야의 매출액은 최근 매출액의 47.71%에 해당하는 1조 1,785억여 원입니다. STX팬오션은 최대주주인 STX그룹의 사업구조 개편과 재무구조 개선 방안으로 STX팬오션의 경영권을 포함한 지분을 매각하고 있다고 7일 공시했습니다. STX팬오션은 현재 회생 절차를 진행하고 있지만 확정된 사항은 없습니다. 동양시멘트는 이상화 대표이사가 사임함에 따라 김종오 부사장을 새로운 대표이사로 선임한다고 7일 공시했습니다. 한국거래소 유가증권시장본부는 7일 타인에 대한 담보 제공 결정 사실을 지연 공시해 한국가스공사를 불성실 공시법인에 지정했습니다. DSK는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에 의한 자기주식을 교부하기 위해 자기주식 1억 220만 원어치를 처분한다고 8일 공시했습니다.